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18일 연중 제33주간 금요일 루카복음 19장 45절에서 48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어 물건을 파는 이들을 쫓아내기 시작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없앨 방법을 찾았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도를 찾지 못하였다. 온 백성이 그분의 말씀을 듣느라고 곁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로마에서 공부하던 시절 동료 신부의 기숙사 방에 놀러간 적이 있습니다. 방문을 연 순간 단정하게 정리된 실내와 은은한 향기에 절로 마음이 안정되었습니다. 책장의 책은 크기와 높이, 주제와 저자 등에 따라 정리되어 있었고 심지어 책의 앞열까지 선반에 딱 맞춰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침대 하나, 책상 하나, 옷장 하나가 전부인 그 방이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 가족을 맞이하듯 포근하게 저를 받아주었습니다. 오래 고향을 떠나 있던 제게 집이란 이런 느낌을 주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걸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집은 다른 의미로 다가올 때가 더 많습니다. 편안함보다 걱정거리일 때가 많고 만족보다 질투를 자아낼 때가 많습니다. 어릴 적부터 명절 때마다 예루살렘을 찾곤 하시던 예수님도 기도의 집이 강도들의 소굴로 바뀌어버린 아픔과 분노를 느끼셨습니다. 12살 소년 예수님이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던 그곳이 물건 파는 이들에게 점령되다시피 하였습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자녀들이 고향에 온 것처럼 편안함을 느껴야 할 그곳이 가게에 온 손님이 필요한 물건을 찾기 위해 두리번거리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본래 의미를 다 잃어버린 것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사라졌고 우리의 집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내가 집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제주교구 김경민 판크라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